자, 요거 수능 기출문제인데 얘들아 닫힌 구간 영부터 오까지가 있거든. 네. 오늘 영 시부터 다섯 시까지를 볼 건데 에프엑스는 지금 그림은 없어요. 그러니까 에프엑스의 그림 후보가 그냥 밑에 있을 뿐이야. 지금 세 가지. 얘 후보가 지금 있거든. 네. 그럼 세 가지 후보 중에서 어떤 특정 조건을 만족시키래. 그 조건이 뭡니까? 지엑스가 이 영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 되게 만들어라 라고 적혀 있어요. 됩니까?
네.
됐죠? 자, 그러면 연속이 지금 걱정되는 순간이 언젠지를 일단 봅시다. 일단은 기역만 한번 딱 쳐다봐요. 지금 여기가 지금 x가 삼인 순간이죠. 이 순간이 x가 삼인 순간이지. 맞아? 지금 점선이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자, 그러면 x가 영부터 삼까지는 지엑스가 그냥 에프엑스의 제곱이래요. 맞아요? 그럼 이 에프엑스를 그래프가 이렇게 여기까지 흘러가는 동안, 여기까지 지금 흘러가는 동안, 여기 지금 색칠이 돼 있구나. 내가 지금 흰색으로 그려놓은 게 에프엑스 그래프죠. 맞아요?
에프엑스 제곱.
그럼 지엑스의 그래프는 이 흰색의 구간에서는 그걸 그냥 제곱하면 그게 지엑스죠. 맞아요? 맞죠? 쉽게 생각해요. 그러면 F, 에프 제로가 지금 삼이지. 지 제로는 얼마여야 돼?
제로요.
지 제로는
구. 구. 구.
구여야 돼요. 구. 맞습니까?
네.
에프 일이 지금 이죠?
네.
지 일은 얼마여야 돼요?
사.
사면 되죠. 요, 요쯤 찍히겠죠? 에프 삼이 지금 사, 아, 에프 이가 지금 삼이니까 이때 또 구일 것이고, 여기 또 내려와서 여긴 일이니까 여긴 일로 내려오겠죠. 그럼 그래프가 지엑스 그래프는 이 모든 점들을 이런 식으로 각각 다 제곱하면 되는 거지. 그럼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그려져요? 이렇게 내려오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요렇게 떨어진단 말이야. 내가 방금 노란색으로 그린 게 지엑스의 그래프예요. 맞습니까?
네.
됐죠? 야, 에프엑스가 지금 수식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 그냥 그래프가 있을 뿐이잖아. 그래프 자체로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된다고요. 각각의 점들을 전부 다 제곱을 했다고. 오늘의 온도를 다 제곱해놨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봅시다. 그 다음은 요 이 뒤에 놈을 그려야 되는데 지금 이 빨간색으로 그린 게 에프엑스가 삼부터 오까지의 영역을 내가 지금 이렇게 빨간색으로 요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그러면 내가 또 지엑스를 여기에 대해서 그려야 되는데 지엑스는 이 구간에서 지엑스는 합성을 하시오라고 돼 있죠.
네.
맞습니까? 자, 내가 한 가지 가르쳐 줄 게 뭐냐면 연속인 함수는 합성을 해도 연속이 나와요.
음.
알겠습니까? 즉 F랑 F를 합성하면 반드시 지금 F랑 F 자체가 연속함수죠. 구간 내에서. 그러면 F란 함수 자체는 연속함수가 나와요. 그럼 내가 걱정되는 지점이 딱 어디냐면 이 순간이에요. 즉 지엑스를 내가 이 뒤에다 그릴 건데 여기랑 지금 반드시 지엑스가 만나야 되거든? 맞니? 맞아요? 야, 만약에 지엑스가 똑 떨어져가지고 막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림이 되면 여기에 끊어지기 때문에 에프엑스를, 아, 지엑스를 연속으로 만들 수가 없죠? 그럼 내가 무슨 생각을 해야 됩니까? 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잘 봐요. F의 에프엑스를 지금 합성해 놓은 F의 에프엑스를 합성해 놓은 요 순간에서 limit를 걸었을 때 x가 삼의 우극한으로 다가, 다가갈 때 지금 얘가 지금 지엑스지? 맞아요? 이 값이 얼마여야 한다는 얘기입니까? 얘랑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여기가 지금 얼마야? 일이죠? 그럼 지엑스를 그림을 그리더라도 얘가 흘러와서 여기서 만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즉 지엑스의 우극한, 즉 이게 지금 지엑스잖아. 지엑스의 우극한이 얘랑 만나야 된다는 뜻입니다.
음,
됐습니까? 맞죠?
네.
그러면 난 얘를 풀면 돼요. 자, 잘 봐요. 그럼 이거 어떻게 풀면 돼요? 우리 이런 연습 많이 했지? 잘 봐.
네.
어디 갔어 이거? x가 삼의 우극한을 향해 달릴 때 에프엑스는 어디로 달려갑니까? 삼이 어딨어?
여기요.
아이씨.
일이요.
여기니?
일.
어, 여기죠? x가 지금 일을 향해 달려오죠? 맞아요? 엄밀히 말하면 일의 밑에서 일을 향해 지금 올라오고 있죠? 맞아? 올라오고 있으면 일보다 살짝 작은 놈이지. 그러면 얘는 뭐라고 적어야 돼요? 일보다 살짝 작은 놈, 일의 좌극한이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네.
맞죠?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F의 일의 좌극한을 의미하고요. 그럼 F의 일의 좌극한은 얼마예요? 이 점인데 이렇게 달려오는 거지.
네.
그럼 이를 향해 달려오죠?
네.
이 값이 이란 뜻이잖아. 맞아요?
네.
야, 그러면 이 값이 이면 지엑스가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불연속.
불연속이죠? 뭐여야 했어요?
말.
일이어야 했죠. 아까 내가 여기랑 붙어야 된다고 했잖아. 지금 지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흘러오고 있었잖아.
아, 네.
얘랑 붙어야 되는 거였어요. 지엑스는 우극한이 반드시 일이어야 했습니다. 그죠? 근데 일이 아닌 이라는 숫자가 나왔지. 따라서 불연속이다 라는 거예요. 따라서 기역은 탈락이다 라는 겁니다.
이지 하나 이제 이제 기억나.
알겠어요?
네.
자, 요 풀이가 지금 조금 힘들 텐데 지금 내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길게 설명을 했는데 결국 포인트는 어디에 있냐면 포인트는 여기에만 있습니다. 자, 연속인 걸, 연속을 만들려면 이것만 비교하면 돼요. G에서의, 자, 지금 어느 순간이 연속이 문제가 되냐면 이 삼인 순간이 문제가 됩니다. 즉, 지 삼과 G의 삼에서의 우극한과, 아이고, 씨, 우극한과 G의 삼에서의 좌극한 값, 이 세 개의 값을 내가 방금 사실은 그냥 비교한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럼 저 그래프상에서 지 삼 값은 일이었고요. 그리고 지 삼의 좌, 아, 좌극한 값도 일이었어요. 근데 이 값이 이가 나왔다. 따라서 얘는 연속을 만들지 못하는 에프엑스의 모양입니다. 라고 결론을 내린 겁니다. 알겠죠?
네.
조금 까다롭지. 자, 그러면 요 니은, 야, 니은 같은 예를 보면은 니은은 여기 지금 에프엑스 자체가 끊어져 있는 거 보이니? 맞아요?
네.
그러면 내가 연속성이 의심되는 지점이 한 군데가 아니라 두 군데라는 뜻이에요. 그게 뭡니까? 지금 이 삼까지의 삼을 좌우로 지금 그래프가 잘라져 있죠, 지엑스가. 그것뿐만 아니라 요 지점, x가 사인 순간 역시 내가 또 따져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즉, 니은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내가 연속성이 의심되는 구간이 두 군데니까 문제를 두 문제를 풀어야 돼요. 잘, 잘 봐. G의, 어, 지 삼, 지 삼의 우극한, 지 삼의 좌극한. 얘를 비교를 해서 연속성을 한번 찾아보고요. 그리고 지 사, 지 사의 우극한, 지 사의 좌극한 이 세 개 값을 또 다 찾아가지고 얘가 연속인지를 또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알겠어요? 네. 지금부터 얘를 해봅니다. 지금부터.
어, 이거 한번 딱.